예, 아까 릴레이 질의입니다. 공정경제 3법 관련. 그래서 공정거래위원장님 질의하겠습니다.
네.
지난 8일 날 저희 보건복지위에서 우리 존경하는 고영현 의원이 밝힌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삼성그룹 계열사 삼성서울병원이 계열사에 지출한 비용이 1,412억, 삼성생명이 548억, 웰스 291억, S1 287억, SDS 241억, 전체 외주 용역비의 79%에 해당을 밝혀냈습니다. 근데 이 삼성생명 공익재단이 수의계약 형식으로 계열사하고 거래하고 있다고 했고, 근데 이런 경우에 2천만 원 이상의 수의계약을 할 수 없다는 지방계약법 위반, 불법 행위였다고 했고, 아산병원과 비교할 때도 현저하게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고 삼성생명이 시정하겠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제 공익법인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정거래법 2조에 의하면 삼성생명공익재단은 사업자 맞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자는 당연히 불공정거래 행위를 금지받는 공정거래법의 적용 대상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법을 위반하면서 계열사와 수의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이거는 공정거래법 제23조 1항 제2호 부당하게 경쟁자를 배제하는 행위죠. 수의계약으로 일방적으로 몰아주는 경우에. 그리고 또 계열사하고 거래함에 있어서 현저하게 유리한 가격의 거래를 할 경우는 제23조 제1항 제7호 가목에 특수관계인 또는 다른 회사에 대해서 유리한 거래를 하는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럴 경우에 공정위는 시정조치를 명하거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2010년에 삼성생명공익재단이 환자의 선택진료에 대해서 공익 권리를 제한하는 행위를 해서 4억 8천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은 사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본 의원은 이 공정위가 즉시 삼성생명재단에 대해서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 조사를 착수하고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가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법 위반 행위가 있으면은 조사 및 관련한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이뿐만 아닙니다. 지난번에 본의원이 공개했던 지프로젝트 문건을 보면, 물론 공소장에 이게 나와 있죠.
2012년 12월에 재단을 이용해서 삼성물산 지분을 매입하는 방안을 계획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천억, 2015년에 3천억 원을 매입합니다. 위원장님, 삼성생명공익재단 공익법인이죠.
네, 공익법인 맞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아주 당연한 사실을 한번 다시 리마인드 해보겠습니다. 이 공익법인을 해산하게 되면 그 재산은 누구한테 갑니까? 공공에 귀속되는 거죠.
네.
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공공에 귀속되는 공익재단을 지배력을 활용한다는 거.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른 공익법인보다 삼성 공익법인은 약 4배 이상을 가지고 있죠. 이게 총수의 지배력 강화를 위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렇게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 공익법인이 아까 박용진 의원이 질의했듯이 의결권 제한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 공익법인에 대해서 의결권을 제한을 하면 기부가 줄어들겠다. 그러면 그 공익법인을 자기 걸로 보고 있는 거고요. 그 주식을 파킹한 게 되어버립니다. 그럼 그 순간 공익법인은 자기 계열사가 되나요? 이상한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일감 몰아주기의 경우에도 보면 공정거래법에서는 20%잖아요. 근데 출연된 공익법인이 한 행위에 대해서 일감 몰아주기를 또 규제할 수 있을까요? 그 부분이 바로 공정거래법 적용에 있어서 loophole이 하나 생겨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이번 법안 심의 과정에서나 방법을 찾아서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검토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이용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권은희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